네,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 통하여서 어, 은혜 많이 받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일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왜 그러셨는지에 대한 전후 설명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십이 절 이전 상황을 이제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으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그 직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도 이 오병이어 기적에 대하여서 또 오늘 말씀에 대하여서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으로 삼으려 하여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라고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금이 되어 모든 명예와 부를 누리고 칭송받으면서 세상적인 성공 다 누리실 수 있고, 사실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아주 쉽게 자신을 믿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거절하시고 홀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욱더 집중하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임금의 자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에는 옳지 않은 복음과 매우 거리가 먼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심을 통하여서 자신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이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제 바다 위로 나아갔는데 갑작스러운 풍랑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제자들 중에서 이제 평생을 어부로 살아온 베드로와 안드레, 또 요한과 야고보, 그런 사람들에게는 사실 배 타고 바다로 나가는 것이 그들에게 너무나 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속 은연 중에는 어느 정도 아이, 이 정도쯤이야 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자신감과 자만심 사이에서 한밤의 출항을 강행한 그 제자들은 예상치 못한 거대한 풍랑을 만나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기록된 이 밤 사경이라는 시간은 우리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까지의 시간을 말합니다. 체력적으로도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간, 빛 한 점 없는 가장 캄캄한 밤에 이제 목숨을 잃을지 모르는 그 상황, 의지할 곳 한 군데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아, 유령이다, 귀신이다 라며 놀라서 무서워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사실 예수님이 이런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물 위를 걸어오셨다고 하여도 제자들의 그 상황 자체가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풍랑은 몰아치고 있고 언제 배가 뒤집힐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변화해서 역전되고 자연스레 안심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두려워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는 먼저 행하여 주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라는 말씀부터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러면서 단 하나, 하나를 덧붙여 주시는데 나다, 나니. 어렵고 힘든 이 절망적인 상황의 한복판이지만 내가 왔다. 너희가 상상도 못할 방법으로 물 위를 걸어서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왔다. 그러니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짧은 문장, 단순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이 짧은 문장은 단순히 그 당시 배 위에 있었던 제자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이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안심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을 충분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어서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러 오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실제하고 있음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그것을 바라는 것이 믿음입니다. 조건이나 상황이 막 드라마틱하게 바뀌고 놀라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원인과 결과의 그 인과관계에 의하여서 믿는 것은 주님께서 바라시는 올바른 믿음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손 안에 있으며 주님이 여전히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는 자는 베드로가 그 부르심에 따라서 배 밖으로 나와 물 위를 걸었던 것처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전히 우리는 믿음이 작고 연약하여서 이제 주변의 바람이나 파도, 그런 환경에 의하여, 조건에 의하여 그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부르짖으면 즉각적으로 손 내밀어 우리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은 믿음이 작다고 우리를 혼내시면서 그냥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진정으로 믿고 우리 안에 온전히 거하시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럴 때 거대한 폭풍도 잠잠하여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그것은 예수님처럼 우리가 막 물 위를 걷거나 놀라운 능력으로 병을 고치거나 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혹은 우리가 엄청난 성과를 이루어서 큰 상을 받고 수상소감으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또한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진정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정말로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하나님으로만 인하여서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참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참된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삼십육 절에 기록된 것처럼 정말 옷자락만 스쳐도 나을 수 있고 거대한 폭풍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폭풍이 몰려오든 눈보라가 몰아치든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과 동행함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 말씀 꼭 붙잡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 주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며 주님께서 이 모든 것 위에 계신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더욱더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이나 조건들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어두움과 절망 중에서도 손 내밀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군호하여 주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